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새벽 중창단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의 배경이 되는 이 에베소라는 도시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 첫 번째는 도시의 면적 자체가 굉장히 큰 이 거대한 도시였고, 이 두 번째는 무역과 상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많은 물자, 많은 재화가 모이는 이 도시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그리스 로마의 신화에 등장하는 신들을 열렬히 믿는 종교심이 굉장히 뜨거운 도시였습니다. 이 바울은 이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이 년 정도 열심히 목회하고 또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정말 풍성하고 많은 이 선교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정도 사역한 이후에 떠났다가 지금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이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에게 쓴 편지가 에베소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베소서 말씀이 그렇게 긴 말씀이 아닙니다. 한 육 장 정도 되는 그렇게 길지 않은 말씀인데, 말씀을 우리가 한번 쭉 읽어보면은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의 감정과 심리 상태가 정확하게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문체 자체가 좀 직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기분과 심리 상태와 분위기가 어떠냐면 감사, 기쁨, 행복이 이 차고 넘치는 바울의 감정이 느껴질 정도로 에베소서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 밝고 감사와 찬양이 가득한 문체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에베소서 전에 어떤 말씀 보았습니까? 고린도 전후서를 보았고 갈라디아서를 보았는데, 이 고린도 전후서하고 갈라디아서는 뭐 때문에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까? 교회에 난리가 났습니다. 교회에 분쟁이 나고 이단 시비가 붙고 싸움이 나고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 상황 속에서 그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고 중재하기 위하여서, 더 나아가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보다 더 심각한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범하는 이 교인들을 향한 질망과 질책의 목적으로 편지를 썼기 때문에 전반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아니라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잘 믿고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점점 신앙과 믿음이 성장해 나아가는 영적인 자녀인 에베소 교인들을 향한 어떤 기특한 마음, 이 사랑과 애정의 마음을 담아서 바울이 편지를 썼기 때문에 에베소서의 분위기를 보면 정말 전반적으로 좀 온화하고 좀 사랑이 넘치고 좀 애정이 가득한 분위기를 가 느껴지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에베소 교인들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이 성장해 나아가고 이 성숙을 경험하고 있었는데, 자, 그런 에베소 교인들에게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공로와 이 복음의 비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서 너희가 어떻게 구원의 반열에 들게 되었는지를 신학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신학의 정점에 있는 말씀이 어제 우리가 함께, 어제가 아니죠, 금요일에 보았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인데, 제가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그러니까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화평을 이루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이 철천지 원수와도 같은 존재였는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가 되고 한 자매가 되었다, 이런 설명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복음의 정수에 대해서 십자가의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 이 설명한 바울이 에베소서의 후반부라고 할 수 있는 사 장, 오 장, 육 장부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으로서 이 구원받기에 합당한 천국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자녀로서, 부모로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종으로 상전으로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그리스도인들의 행동 강령에 대해서 이 설명하는 것으로 에베소서는 이 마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서신을 쓰고 있는 바울의 기분과 마음가짐이 어떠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기쁨이, 감사가, 이 찬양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좋은 분입니다. 하나님 너무 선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너무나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고 있는 행복과 감사와 기쁨이 차고 넘치는 바울의 심리 상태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삼 장에서 작은 반전이 하나 등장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어떤 이야기가 등장합니까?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 말하거니와. 자, 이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이야기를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자, 하나님 너무 좋은 분인데, 하나님 지금 너무 선한 분인데, 하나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인데, 지금 바울은 어디에 있습니까?
로마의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갇혀 있는 로마의 지하 감옥을 우리가 현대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교정시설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로마가, 바울이 갇혀 있는 로마의 지하 감옥을 이 카르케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런 카르케르는요, 굉장히 낙후되고 굉장히 고문과 신문이 성행하고 이 열악한 이 수용 상태를 갖고 있는 그런 로마의 지하 감옥이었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갇혀 있었던 그 지하 감옥에 대한 역사적인 이 고증이 담겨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내용을 보면은 그 감옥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죄수에 대한 인권 개념 자체가 없었음. 지하 감옥이며 빛과 환기가 부족했고 습기와 악취가 심각했음. 대부분의 죄수들이 쇠사슬에 묶여 있었고 몸에 족쇄를 참. 죄수들에게 식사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후원자가 음식을 가져다 주지 않으면 굶주려야 했음. 이 혼잡하고 위생이 너무 열악하여 질병과 조기 사망이 빈번했고 고문과 신문이 늘 병행되었음. 자, 바울이 이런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젊고 건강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로마에 갔을 때 그는 이미 굉장히 늙은 상태였고 이 모진 고문과 환난과 핍박 때문에 온몸이 이미 다 망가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로마의 지하 감옥에 투옥된 바울이 육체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얼마나 큰 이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겠습니까? 그리고 인간적인 심정으로 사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조금은 원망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그래도 회심한 이후에 평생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헌신했는데, 이렇게 최선을 다했는데 내 인생의 이 노년기에, 내 인생의 말미까지 하나님 나를 이렇게 고통스러운 지하 감옥에 이 투옥시키시면은 정말 하나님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반응일 수 있는데, 지금 로마의 지하 감옥에서 고통을 받으며 붓을 들어 편지를 쓰고 있는 이 바울의 심리 상태가 어땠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그저 하나님에 대한 찬양, 감사, 기쁨, 행복, 은혜에 대한 고백이 차고 넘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드높이고 진정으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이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자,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바울이 은혜의 경륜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은혜의 경륜을 뜻하는 헬라어 원어를 보면은 오이코노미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오이코노미아라는 단어는 이 집을 관리하는 청지기, 이 관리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어를 놓고 해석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청지기인 바울에게, 또 하나님이 청지기인 우리에게 이 오이코노미아, 하나님의 경륜을 다 주셨는데 그 경륜을 단어로 풀어 해석하자면 사명과 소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인 사명과 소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지금 바울이 겪고 있는 것처럼 때로는 환난을 당하기도 하고 이 때로는 핍박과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 참된 기쁨과 감사와 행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서 기쁨과 행복을 느꼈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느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 안 믿는 밖에 있는 사람들도 상황이 좋아지고 환경이 나아지면 기뻐하고 행복함, 행복해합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 예수의 비밀을 맡은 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을 갖고 있는 예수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일희일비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별반 다를 게 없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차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이 성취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행복과 기쁨을 누리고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박해가 굉장히 극심하던 그 시기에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부르는 특별한 호칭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이 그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부귀영화, 만사 형통만을 바라는 세속의 길을 걷는다면 우리는 종교인일지언정 하나님을 진정 기쁘시게 하는 신앙의 사람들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신앙의 사람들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우리가 걸어야 하는 그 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과 소명의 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과 소명의 길을 걸어갈 때 이 바울이 그러했듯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될 것이고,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데, 오늘 하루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순간 동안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을 이 충성되게 감당해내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날 새 아침을 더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 기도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오게 하여 주시사 이 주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를 열심과 충성을 다해 지킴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상황과 환경에 따라 일희일비하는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맡겨주시는 사명을 감당할 때에 이 주께서 허락하신 행복과 기쁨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 전적으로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중보하고 기도하실 때에는 교회의 각 기관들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장석의 모든 성도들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 장석교회 모든 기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장석교회가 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고, 특별히 교회의 모든 권속들과 재직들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하나의 목적을 위하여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장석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 붙들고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